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행복하고 보람 가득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이 부처님 가르침의 본질인가? 부처님 가르침에서 가장 으뜸되는 가르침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마 다른 입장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최고의 가르침이다. 이러한 입장에 따라서 수많은 종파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아울러서 수많은 경전들이 성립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여러 부파들이 갈라지고 종단이 만들어지고 또 사라지고 한 것도 그러한 것일 것입니다. 반야경, 그죠? 공의 논리로서 살아나가는 것이 가장 으뜸이다. 이랬을 때에는 아마 반야경 계통을 으뜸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금강경을 가장 으뜸으로 삼는, 종지로 삼는 조계종이 있겠고, 아니다, 법화경이 가장 으뜸이다. 이러면은 법화경이 됩니다. 아니면은 법화경인데 법화경보다는 천태대사가 해석을 한 천태대사의 사상이 가장 불교의 핵심을 정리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천태종이 됩니다. 아니면은 여러 가지가 벌어지죠. 화엄종이다. 이 화엄경의 가르침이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아니면은 초기 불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아함경 계통을 최고다. 이렇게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불교에 대한 불교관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밑바탕에 있는 것은 연기이고 모든 것은 인과 연으로서 만들어진 거다. 조건과 조건으로서 만들어진 것이지 어떤 실체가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변화하고 이러한 조건에 집착함을 넘어서 깊은 체험이 있다. 언제나 즐거움이 있다. 이것이 그 세 가지 원칙이죠. 그것은 불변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문제가 그래서 어쨌다는 말이냐. 그래서 그 가르침으로서 어쨌다는, 어떻게 살라는 말이냐.
바로 이런 문제에 부닥쳤을 때 이러한 실천적인 입장에서 가장 부처님의 으뜸 가르침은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걸림없게 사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부처님의 으뜸 가르침이다 하는 그런 입장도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경의 제목이 법화, 묘법현화경입니다. 바른 진리라는 것은 바로 생활의 모든 곳에서 연꽃을 피워내는 것과 같다. 생활의 모든 현장에서 그 현장에 때묻지 아니하고 물들지 아니하고 자기의 모든 가능성을 피워내는 삶이다. 이것이 법화경의 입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휩쓸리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매몰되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가능성을 피워내는 겁니다. 가능성을 피워낸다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되 그것이 나한테 괴롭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이웃 또한 행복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를 일으키지 않는다. 이거죠. 그렇다면은 중생스러운 삶은 뭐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그것이 이웃으로부터 나한테 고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괴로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왜? 누군가를 억눌렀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로 하여금 불만족을 만든 거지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법화경에서 법화경이 부처님의 최고의 가르침이다. 깨달음 좋다. 그래서 성문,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것을 새기고 그것을 해석하는 거 좋다. 연각, 고요히 앉아서 인연의 이치, 연기법의 이치를 홀로 깨닫는 것도 좋다. 그렇지만 최고의 가르침은 그것으로서 살아나가는 것이다. 그죠? 삶의 현장에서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서 중생스러움이 떨어지고 부처스럽게 모두 다 사는 것이다. 이것이 법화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은 이 실천, 오늘을 살아가는 삶을 가장 으뜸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이 삶에서 항상 삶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오늘을 법화경이라는 원칙으로서 오늘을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는 모든 천신들이 기뻐하고 모든 보살님들과 부처님들께서 신통력으로 보호를 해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으로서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안락행품의 이야기에서 마지막으로 이러한 원칙을 법화경은 확인을 합니다. 인욕의 마음으로 모든 우리를 본능적인 것을 이끄는 대로 이끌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공의 자리, 걸림없는 마음으로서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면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살피면서 항상 몸과 말과 뜻으로 상대를 폄하하거나 다툼거리를 만들거나 해서 상대를 의식하는 상대적인 세계에서 떼묻고 휩쓸리게 사는 것이 아니고, 그죠? 항상 연꽃과 같이 살아나가면서 자비의 마음을 놓지 않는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가는 대승의 가르침을 놓지 않는다. 이러한 즐겁고 평안한 삶, 안락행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 이러한 법화경의 원칙, 모든 생명은 있는 그 자리의 삶에서 연꽃을 피워야 한다. 자신의 삶의 모든 가능성을 때묻지 않게 피워야 된다. 기죽지 않고 살아야 된다. 이것이 부처님의 으뜸 가르침이다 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전륜성왕에 대한 비유를 듭니다. 모든 세상을 다 통일해서 평화를 가져온 전륜성왕이 모든 공을 세운 장수들이나 여러 신하들에게 온갖 선물은 다 공에 대한 보답으로 나눠주지만은 전륜성왕의 머릿속에 있는 상투, 계명주라 그럽니다. 상투 속에 있는 밝은 구슬, 그것은 절대로 주는 법이 없다. 왜? 그것을 주는 순간에 바로 그것이 전륜성왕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왕으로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구슬만은 주지 않는데 그 전륜성왕의 구슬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법화경이라는 가르침이다. 누구나 삶의 현장에서 부처스럽게 살아나가야 한다. 모든 깨달음, 그걸 깨달아서 어쨌다는 것이냐. 그렇게 살자 하는 것이 바로 그 가르침이 전륜성왕의 계명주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죠? 그러한 가르침을 가졌을 때 바로 모든 마구니들을 극복을 하고 부처님이 되기 때문입니다. 싸워서 큰 공을 이룬 것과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왕은 공을 이루면은 자기가 가진 것 빼고 제일 중요한 걸 빼고 나머지를 본질을 빼고 나머지를 주지만은 부처님은 공을 이룬 사람들에게 바로 부처님 스스로를 줍니다. 그대 스스로가 부처님이세요. 이렇게 하고 줍니다. 그렇습니다. 전륜성왕이 구슬을 함부로 사람들에게 주지 않다가 왕자에게 전해주는 것처럼 여래께서도 이와 같이 삼계 가운데 큰 법왕이 되어서 일체 중생을 교화하실 때 다섯 가지 몸의 마구니와 번뇌의 마구니와 죽음의 마구니와 함께 싸워 큰 공이 있는 것을 보고 또 삼독을 멸하고 삼계에서 나와 마군들이 그물을 깨트리는 것을 보고 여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중생으로 하여금 일체의 지혜에 이르게 하는 이 법화경을 온갖 세상의 원망이 많고 믿지 않아서 먼저 설하지 못하다가 이제 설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이 가장 으뜸이다. 이 경을 위해서 우리가 수행을 한다. 수행을 하는 목적, 바로 그렇게 살기 위함이다. 그렇습니다. 문수살이여, 이 법화경은 모든 여래의 제일 훌륭한 법문이며 으뜸가는 설법이니라. 여러 설법 가운데 그 뜻이 가장 높고 깊으므로 제일 나중에야 설해주는 것은 저 힘이 강한 왕이 오래도록 간직했던 밝은 구슬을 이제야 주는 것과 같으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무엇을 중심으로 삼고 있습니까? 아름다운 체험을 중심으로 삼고 있습니까? 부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아름다운 체계로 이루어진 관념적인 질서, 교리의 아름다움, 관념의 아름다움을 불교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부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이 최고인가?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 연기의 모든 것을 깨닫고 모든 훌륭한 체험을 했습니다. 그 체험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 나도 남도 이롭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연꽃을 피우는 겁니다. 훌륭한 깨달음, 훌륭한 논리, 모든 공부, 지식, 이것으로서 너도 나도 삶의 현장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들, 그 현장이 요구하는 때묻지 않는 꽃들 피워내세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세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대 혼자가 아니고 모든 천신들도, 모든 보살들도, 모든 부처님들이 함께 증명하고 기뻐하고 지켜주신다. 바로 이러한 원칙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배웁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부처님 가르침을 배웁니까? 무엇이 부처님 가르침의 으뜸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것이 바로 삶의 현장에서 부처님답게 사는 것입니다. 부처님 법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이야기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관념의 아름다움도 아니고 고요한 오묘한 체험도 아닙니다. 그러한 모든 가르침이라는 지도와 이 체험으로 이루어진 확신으로서 이 현실을 아름답게 빛나게 그리고 보람되게 행복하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 삶이 없을 때 그 체험은 무엇을 위함이고 그 아름다운 지식은 무엇을 위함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생활의 현장 순간순간에서 항상 이 자리에 꽃을 피워내는 삶, 바로 바른 진리로 연꽃을 피워내는 법화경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빛나고 걸림없고 행복한 보람 가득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천신들과 보살님들과 부처님들께서 기뻐하고 보호하시는 보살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